한 주간 주 안에 평안하셨습니까? 예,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로 또 우리의 삶의 믿음의 힘으로 작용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회가 너무 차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차별이 많아서 우리가 출신 지역이 어디냐, 아니면 우리가 어느 학교를 나왔냐, 우리가 갖고 있는 경제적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아니면 또 사회적인 어떤 인지도 이런 것들, 또 우리가 정규직인가 비정규직이냐, 우리가 어떤 인종이냐, 이것들에 따라서 사람들은 너무 차별하고 그 차별로 서로 다르게 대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는요, 앞서 이렇게 우리가 권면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자기를 속이는 자다. 그러니까 아무리 말씀을 많이 귀로 들었지만 그 말씀들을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다면 그는 자신 스스로가 속고 있는 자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 바로 복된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이야기합니다. 참된 경건, 더럽고 정결함이 없는 신앙생활이 무엇이냐? 과부와 고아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는 자, 돌보는 자, 그리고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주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대로 순종하셨습니까? 아, 제가 지금 충격을 받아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대로 한 주간 승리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그 진짜 정결함이 무엇인지 참된 신앙생활을 이야기했는데요. 야고보가 보니 이 모임 중에 교회 예배 가운데 그렇지 못한 모습이 있었던 거죠. 차별이 있었던 겁니다. 분명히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말라 했거늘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사람들을 더 대우하는 모습이 교회 안에 있었던 거예요. 가난한 자, 바로 그렇게 고아와 과부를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고 그들을 돌보라 말씀하셨는데 그 가난한 사람들을 교회가 돌보지 않는 모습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는요, 바로 그것을 차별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합니다. 바로 이 시대도 무관하지 않은 주제이기도 하죠. 우리 모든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삶과 환경, 우리가 얻은 구원과 이 자유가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선물을 우리의 자격됨으로, 내 것으로, 내 가치로 인정하고 그렇게 삼는 순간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룹을 나누게 되죠. 왜 끼리끼리 모인다는 말이 있잖아요. 야, 우리는 레벨이 좀 비슷해, 잘 통해. 그런데 누군가는 안 맞으면 어떻게 되죠? 누군가는 배제시키고 차별하고 소외시키는 거죠.
그런데 그런 모습이 지금 우리 교회 안에 혹시는 없는지, 우리 내 자신은 삶에서 그런 모습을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함께 이 말씀과 주제 앞에서 자신을 오늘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그 앞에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어떠한 믿음을 가졌는가를 분명하게 제시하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대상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기준은 누구십니까? 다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믿으십니까? 아멘. 맞습니다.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그런데요, 지금 성도들을 보니까, 이 교회 형제들을 향해 보니까 그 믿음을 가졌다고 말은 하는데 믿음에 따라서 행함이 보이지 않는, 믿음과 행위가 일치하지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바로 그게 차별이었던 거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앞에 영광의 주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그분께서 자기를 다 비우셨습니다. 비우셨다는 건 영광과 권능을 다 누리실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스스로 내려놓으시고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진정한 부요함을 주기 위하여 예수님은 자신을 스스로 비워 종이 되셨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자신을 대속물로 아낌없이 주셨으며, 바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부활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땅 아래, 땅 위에, 하늘에 있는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무릎에 꿇게 하시고 그를 주라 시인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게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분이 우리를 위해 이루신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은 자신을 먼저 다 비우셨습니다. 그 모든 낮아지심, 그 비우심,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신 분, 바로 그분은 우리의 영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 영광은 그냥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자기 부인과 십자가, 그 모든 완전한 순종을 통해 우리 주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 영광의 주에 담긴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미 앞서 야고보는 가난한 낮은 자들에게 자기의 높임을 자랑하라고 했죠. 부한 자에게는 너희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했습니다. 왜요? 우리 모두는 바로 믿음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분을 닮아가며 그분께까지 자라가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분, 우리가 믿는 분이 누구냐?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다. 그런데 왜 차별하냐는 거죠.
주님이 차별하셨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차별하셨으면 저부터 저는 여기에 있을 자리 자격이 없습니다. 제 스스로를 돌아봐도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구원을 받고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뭐 하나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참된 영원한 가치가 없습니다. 기껏해야 세상의 것을 자랑으로 삼고 살았던 그 모습들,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던 그 안목의 모습들, 그러나 주님께서 차별하지 않으시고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해 주셨고 구원하여 건져 주셨고 은혜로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디에서 주님의 구원과 은혜로 건짐을 받으셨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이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셨습니까? 바로 주님의 사랑이 아니면 우리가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런 사랑, 은혜를 입은 자, 너희가 그런 믿음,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런 사랑과 은혜로 입었거늘 어찌하여 너희가 차별하느냐? 그 차별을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아 있으라 하면. 자, 만일 예를 든 거예요. 교회 예배 드리는데 새신자가 온 겁니다. 왜냐하면 이 두 사람 다 안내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온 거예요. 처음 왔는데 어떤 사람이 딱 들어왔는데, 와, 여러분 금가락지를 꼈네요. 그 당시에. 그리고 아주 아름다운 옷, 좋은 옷, 화려한 옷을 입고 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 어떤 사람이죠? 사회적인 신분도 있고 경제적인 능력도 갖고 있는 사람이겠죠. 그걸 어떻게 해요? 들어오면서부터 뭐라고 말하죠? 눈여겨보고. 눈여겨본 거예요. 들어올 때부터 아, 저 사람 뭔가 특별하다, 뭔가 다르다, 이것들을 눈여겨본 거죠. 여러분, 뭘 봤습니까? 금가락지요, 옷이요. 하늘난, 하늘나라의 가치가, 하나님께서 그 주님의 나라의 가치가 이런 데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뭘 봐요? 예, 그 외모를 봤어요. 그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왔는지를 본 거예요. 그리고 가서 안내하는 겁니다. 어떻게 안내할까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우리 모임에 처음 오셨죠? 그러면서 이 앞자리로 인도하는 거예요. 이 자리가 가장 시원하고 가장 잘 들리고 가장 잘 보이는 자리입니다. 최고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앉으십시오 한 거예요. 근데 잠시 후에 보니까 남루한 옷을 입고 온 사람이 있어요.
가난한 옷, 거지 같다는 뜻이에요. 그런 사람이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은 눈여겨보지 않아요. 어떻게 안내하죠, 여러분? 뭐라고 말을 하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거기 서 있든지 아니면 내 발등상 아래 앉으시오. 내 발등상 아래 바닥에 앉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안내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안 한 거죠. 그냥 관심 안, 안 가진 거예요. 무관심하게 그냥 그 자리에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내팽개 둔 겁니다. 지금 이런 모습, 이게 왜 나타났어요? 외모 때문에요. 여러분, 차별이란 단어가 바로 외모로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외모로 취하다는 말을 갖고 있어요. 로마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언가 부하고 뭔가 자랑하고 어떤 삶의 세상적인 근거와 자랑거리가 있는 그런 여러 조건들을 하나님은 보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것으로 사람을 택하시고 사랑하신 게 아닙니다. 만약 그런 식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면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할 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없을 거예요. 예, 바로 하나님은 그렇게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증거가 바로 우리죠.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주셨고 우리에게 공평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우리 모두 이 자리에 예배자로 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이 모든 조건들, 세상에서 자랑하는 것들을 여전히 교회에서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그런 차별이 있죠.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아, 누가 헌금을 많이 하니, 아니면 어떤 사람이 가장 많이 헌신을 하니, 아니면 어떤 사람이 가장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은가, 여러 가지 이런 조건들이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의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는, 즉 그 사람의 어떤 외모로 판단이 되어서 존중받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는 결코 그런 것이 아니죠. 교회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똑같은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를 보시겠습니까? 이 시간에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요, 이 시간에 깊이 잠들면 안 돼요. 네, 편안한 건 알겠지만 말씀에 우리가 마음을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모든 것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있었다는 겁니다.
믿음을 따라 산다는 성도들 사이에 차별했던 겁니다. 이걸 야고보는 어떻게 진단을 내릴까요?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너희끼리 서로 차별했다. 그것은 악한 생각으로 그것은 너희들이 판단하는 자로 서 있다 말합니다. 여러분, 선악간에 판단하시는 분, 가장 모든 만물과 인간을 공정하게 판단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판단을 이 사람들은 누구의, 누구 뜻대로 한 거예요? 자기 기준으로. 믿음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따라가는데 여전히 자기 기준과 자기의 믿음과 자기의 관점으로 사람들을 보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악한 생각이다. 에덴 동산에서 이미 그 모든 범죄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음으로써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하실 일을 지금 빼앗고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차별이 범하고 있는 죄라는 거죠. 주님의 주권과 주되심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이 모든 하나님의 통치인데 그 통치를 가로막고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대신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것, 바로 차별이 이만큼 심각한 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차별하면요, 사람 관계가 깨집니다. 끼리끼리는 되는지 모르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스스로 내가 차별하는 그 관계가 깨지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이 복음을 듣지 못하잖아요. 그것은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인 자로서의 온전한 태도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이죠. 자, 오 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반문합니다. 네 가지 질문으로 야고보가 반문하며 무엇이 어떤 것이 올바른지 생각하게 만들죠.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시지 않았냐? 그들을 믿음에 부요하게 하셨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대부분의 성도들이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좀 땅과 소유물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모든 필요를 함께 통용했었죠. 그처럼 칠십 퍼센트 이상이 초대교회에서는 가난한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그 가난한 사람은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가난했지만 여러분, 그 당시의 가난함은요, 그 물질뿐만 아니라 영적인 가난함, 자신의 영적인 파산을 당한 사람들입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가 경제적인 기반, 자신을 부양할 수 있는 것들이 전혀 없었기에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던 것처럼 이 경제적으로 그 당시에 어려운 사람들, 그 모든 가난한 사람들은 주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던 사람들이었죠. 바로 그들을 돌보라고 하셨는데 주님은 바로 그들이 그 영적인 파산 속에 주님을 의지하는 그들의 믿음을 허락하시고 그리고 진정한 부요함을 주신 분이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쭙겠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주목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는 자입니까? 맞습니다. 예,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주목하는 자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하고 영광에 중한 것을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곧 이 땅의 것에 우리의 목적과 삶의 의미를 두고 사지는 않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추구하는 자들입니다. 지금 이것 바로 그렇게 그 가난한 자들을 불러서 믿음에 부요케 하셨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하게 하셨다. 모든 가난한 자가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지요. 가난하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 또한 반대로 부한 자도 그는 자신의 낮아짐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따라 주님을 온전히 섬기는 자, 바로 그와 같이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 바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이을 상속자들입니다. 지금 야고보는 부한 사람을 차별하는 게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도 멸시하지 말아야 되지만 부한 사람도 멸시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마치 차별로 일어나서 누군가를 더 대우하거나 존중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히 차이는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처음부터 다르게 태어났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차이를 갖고 있어요. 그 차이가 차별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가난이 죄입니까? 아닙니다. 가난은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속이고 빼앗고 위법적인 것을 통해서 자기가 부를 축적한 게 죄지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에서 우리가 세속적인 기준으로 내게 더 유익하고 유용하고 내게 필요한 사람을 우리가 대우하는 것, 그와 같이 차별하여 우리가 그 사람을 보는 것, 이 모든 것은 믿음의 행함에 올바르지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거죠. 자, 여러분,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예, 가난한 자를 멸시했습니다. 자신의 뜻을 따라서 기준으로 그 사람들이 쓸모없다고, 내게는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멸시했다. 그리고 부자는 너희를 억압한다. 예, 여러분, 부자들이 무엇으로 더 많이 자신의 재물을 축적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 걸 가져오는 거죠. 아신 것처럼 서기관들이 가난한 과부의 가산을 삼켰습니다. 법률적 지식, 도움을 준다는 명목하에서 그들의 가산까지 삼켰던 그런 죄악을 범했었죠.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예, 법정으로 끌고 가 모욕하고 그리고 억압을 하기도 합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너희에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아름다운 이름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비방하지 않는가? 주님이 있냐? 하나님이 있는가? 지금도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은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모든 것들 속에서 너희가 행하고 있는 것은 차별이라는 것, 그 차별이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 알게 합니다. 이에 구 절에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차별하는 것이 율법에서 어떻게 어떤다고요? 죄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저를 보시겠습니까? 율법은 모든 것을 다 지켜야 합니다. 그 중에 하나라도 지키지 않으면 율법 전체를 지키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인간은 그 율법에 완전한 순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이 지금 이 모든 것에서 너희가 차별하는 것, 바로 이것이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한 죄와 같다. 그것을 분명히 깨닫게 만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차별을 우리가 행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을 팔 절에 이와 같이 제시합니다. 팔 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여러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원본이 있는데요. 그 말씀 한번 볼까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여호와다. 스스로 있는 분, 그 모든 약속대로 그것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득지 보장하면서 이웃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한 주간의 삶에 이웃들과 어떤 관계로 또 어떤 태도로 지내셨습니까?
나는 교회를 다니는데, 나는 예수를 믿는데 정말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은 그 다른 이웃들에게 어떻게 비춰지고 계십니까? 그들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그들이 여겨지고 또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다른 세상의 똑같은 사람들처럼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스스로 한번 그 질문에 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차별은 사랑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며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심각하게 반하는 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은 차별이 없으셨습니다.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차별이 있는 이 땅에 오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그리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사람, 하나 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묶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새로운 이 땅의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 교회 안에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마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새 계명을 주심도 사랑의 계명이셨습니다. 우리 사랑의 계명 함께 볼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제자됨, 그 사랑이 이와 같은 증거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서로 미워하는 게 아니네요. 서로 잘난 체하는 것도 아니네요. 서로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네요. 서로를 사랑함으로써 내가 주님의 제자인 것을 모든 사람이 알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예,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의 사도라고 일컫는 요한 사도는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사랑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이 드러난다. 여러분, 그러므로 곧 이 믿음의 증거는 무엇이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옆에 분에게 한번 이렇게 얘기할까요? 믿음의 증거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사랑하십시오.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너무나 너무나 원하십니다. 요즘은 너무나 사람들이 분노에 가득 차서 미워하고 금방 화를 내고 그리고 너무 거칠게 언행을 가져갑니다. 사랑이 점차 식어가고 있죠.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자유의 율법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얽매여 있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 복음으로 우리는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였습니다. 그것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그것을 따라서 심판받을 자처럼 우리의 말과 행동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구원받은 자는, 바로 그 복음 안에 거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긍휼을 입은 자는 바로 그 사랑을 알기에 그와 같이 이 복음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언행과 우리의 온 삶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살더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구원받은 백성의 삶입니다. 지금 믿음과 행함이 일치 않는 것에 대하여 야고보는 바로 믿음의 백성이라면 우리의 구원을 얻은 그 복음, 그 자유케 하는 율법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그와 같이 삶으로 총체적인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는 걸 이야기한 겁니다. 긍휼을 행하지 않는 자는 무자비한 긍휼 없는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차별에 대한 이야기는 곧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저부터 또 우리 모두가 우리 교회 안에 차별적인 요소는 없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따뜻하고 환영하는 모습으로 여긴 내 자리야, 여긴 내 거라고. 아니요, 내 자리가 어디에 있어요?
우리는 그것부터 없애야 됩니다. 우리는 자기의 성경책을 딱 두고 그 자리에 가장 좋은 자리는 내가 침했으니까 여긴 누구도 못 앉아. 여러분, 이게 기득권이에요. 이건 새신자들이 오는 순간 그것을 보면 자신은 어디에 갈지 당황합니다. 그리고 새신자분들이 오시면 따뜻하게 환대해 주십시오. 우리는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며 그분이 우리와 같은 하나된 형제요 자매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온 마음으로 서로 친절하게 사랑으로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함께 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바로 우리가 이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 속에서 만나는 모든 이들이 바로 우리 안에 내게 주신 그 주님의 사랑과 참된 복음을 깨달아서 냄새가 펄펄 나고 보잘것없어 보이고 배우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분이 우리 주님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겸손하십시오. 그리고 늘 깨어서 바로 그런 분, 그런 분을 주님처럼 대하십시오. 어린 소자 하나를 대하는 것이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 너희들이 어찌하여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그 질문을 받지 않도록 우리의 모든 삶에 은혜를 받은 자답게 우리 교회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을 이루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온전하게 증거하는 통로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